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한국 국채는 미국 국채보다 더 좋다. 한국 국채는 쭉 하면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런데 한국 국채와 미국 국채 투자의 어프로치는 제가 다르다 말씀드렸죠. 한국 국채는 그냥 긴 호흡 투자해야 되고, 미국 국채는 트레이딩 박스권 매매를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어쨌건 간에 아니나 다를까 지난주에 제이피 모간이 발표를 했습니다. 제이피 모간이 한국 성장률 영 점 칠 퍼센트로 떨어뜨렸어요. 즉 금년도 성장률 일 퍼센트 안 될 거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추세입니다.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경환입니다. 최근에 트럼프 관련해서 여러 가지 채권 시장에 큰 위기와 기회가 동시에 주어지고 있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미국 국채 관련해서는 좀 설명을 좀 드렸고, 많은 전문가분들이 이제 관세에 대해서 뭐 한국과 미국과 중국 이런 것들은 많이 얘기하시는데 이 얘기는 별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뭐냐면은 그러면 관세는 알겠는데 한국 국채는 어떻게 되는 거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관세에 따른 한국 국채 투자의 어떤 시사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너무 악플은 다지 마세요. 그건 제 생각이니까. 여러분이 그게 어떤 논리적으로 맞는 것 같으면은 그대로 buy해서 하시면 되고, 다른 생각이면 좀 다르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채권투자 같은 경우는 제 개인적 견해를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제 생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관세 관련해서 한국은 어떻게 될 건가 라는 게 또 typo네요. 한국 아닌 한국입니다. 미국 관련해서 이제 보통 이제 미국은 이제 한국을 포함한 이제 다른 한국, 중국, 유럽의 나라의 관세를 크게 올리면서 결국 미국 관련해서 영향은 우리 잘 아는 얘기죠. 성장에는 부정적이고 또 반대로 물가는 약간 올라가는 쪽의 영향이죠. 즉 성장과 물가가 반대 방향으로 일시적으로 움직인다는 얘기는 이제 우리가 귀에 딱지 않을 정도로 얘기 들었어요. 그러면 반대로 엑스 유에스에이, 미국 말고 미국 반대편의 관세 이런 어떤 전쟁이 그러니까 유럽, 일본, 한국 외에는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의 얘기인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냥 한국을 pinpoint해서 얘기한다면 한국은 기본적으로 만약에 관세가 이렇게 높아진다라고 하면 결과적으로 한국의 주력 수출 품목인 자동차나 반도체가 협상을 하지만 어쨌건 간에 작년 연말보다는 관세 장벽이 높아질 거고, 어쨌건 간에 한국의 주력 수출 품목이 이전보다는 좀 더 어려워질 겁니다. 그죠? 그러면 한국은 수출에 굉장히 의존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한국의 성장률은 이전보다 어쨌건 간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경제는 둔화가 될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채권을 볼 때에는 성장률과 물가를 봐야 되는데, 그러면 물가는 어떨 것 같냐? 미국은 물가를 일정 부분 물가가 올라갈 것 같은 우려감이 있지만 한국은 어떨까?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데, 이번 관세 전쟁을 통해서 이 엑스 유에스에이, 중국과 한국 같은 경우는 아주 클리어한 디플레이션 방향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나 한국은 더더욱 더 어, 디플레이션 압력이 강해질 것 같고요. 왜냐하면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물가와 성장을 봐야 되는데, 성장은 어쨌든 간에 미국이 중요한 교역 파트너인데 미국이 이렇게 관세를 올리게 되면 성장률이 한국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일 거고, 물가는 어떻게 되냐면 물가는 우리가 설령 이제 미국의 보조를 맞춰서 보복 관세를 해서 관세를 올린다고 하더라도 딱히 우리가 미국에서 수입하는 품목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딱히 수입 물가 인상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압박이 별로 없을 거고, 더더욱 더 우리가 이번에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은 미국과 주요 국가들 간의 무역 전쟁이 불거지면서 유가가 어떻게 되죠? 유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죠. 즉 한국 입장에서 가장 큰 수출 항목인 유가는 오히려 내려가고 있죠. 즉 관세 전쟁을 통해서 한국의 성장률은 오히려 부정 영향을 미칠 거고, 물가 같은 경우는 유가 같은 게 더 하락하고 또 우리가 수입 품목 영향이 별로 없기 때문에 오히려 물가도 하향 안정세를 띠는 국면이 될 것 같다. 정리를 하면 한국은 관세 전쟁을 통해서 성장률 둔화와 물가가 오히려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디플레이션 구도가 명확해질 것 같습니다. 더더욱 더 제가 한국은 미국과 달리 더 디플레이션 강화될 거라는 게 미국과의 직접적인 교역 관계도 있지만 또 하나의 변수가 뭐냐면은 중국이란 변수가 있죠. 중국이란 변수가 있고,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우리가 관세 영향만 얘기하고 있지만은 현실적으로 이번 미국과의 정세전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카드가 뭐냐면 결국은 위안화 절하 카드일 겁니다. 결국 위안화가 절하가 된다는 거는 중국이 디플레이션을 전 세계에 수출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위안화 절하라는 거는 특히나 한국 같은 경우는 제삼국에서 갈 때 중국과 한국의 가격 경쟁력이 위안화가 절하가 되면은 중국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커지고 한국 제품 가격이 약해지잖아요. 그러면 글로벌 시장에서 우리가 중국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없기 때문에 또 약간 경제에도 부정적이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한국에서 중국 제품을 많이 수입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중국이 이렇게 위안화 절하가 되면 중국 제품 가격은 더 싸지죠. 그러면 한국의 내국인 입장에서는 더 앞으로 물가가 싸지는 영향을 더 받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상호 관세 전쟁을 통해서 성장률 둔화와 물가 하락이라는 디플레이션 압력이 더 강해질 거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최근에 이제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원래 나쁜데 더 나쁘게 보고 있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내수 부진과 도널드 트럼프의 관세와 또 여기에 적, 적절하게 대처해야 될 리더십의 부재로 인해서 최근 한 두 달 안에 발표된 주요 한국의 금년도 경제 성장률 전망인데, 지금 좀 아실 텐데 여기서부터 아래로 갈수록 더 최근인데, 최근에 이제 뭐 일 퍼센트가 깨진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었는데 이건 신문에 언급됐는데, 여러분 저희 유튜브에서는 한국에서 가장 신속한 정보를 드리려고 제가 노력하고 있지 않아요. 아니나 다를까 지난주에 제이피 모간이 발표를 했습니다. 아마 언론에 별로 언급 안 됐는데 제이피 모간이 한국 성장률 영 점 칠 퍼센트로 떨어뜨렸어요. 즉 금년도 성장률 일 퍼센트 안 될 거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추세입니다. 보세요.
일 점 오, 일 점 사, 일 점 사 해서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심화될수록 한국 경성이 더 떨어질 거라는 거고요. 어쨌든 간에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뭐 정치권이나 여러 가지 눈치를 안 보고 좀 객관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이런 객관적 시선에서 굉장히 경제성장률 악화가 나쁘게 보고 있다는 말씀 좀 드릴 거고요. 원래는 한국은행에서 금년 연말까지 외국인들 시각에서는 금년에 아마도 금리를 영 점 이오 세 번씩 내려서 연말까지 이 점 영까지 금리 인하할 거라는 게 원래 컨센서스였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주말에 좀 충격적인 레포트가 나왔어요. 한국에 대해서. 어떤 거냐면 지난 주말에 시티은행에서 내년 말까지 한국은행 금리를 일 퍼센트까지 낮춰야 된다. 일 퍼센트까지 낮출 것 같다는 전망이 나왔어요. 즉 현재 이 점 칠오인데 이 점 칠오인데 앞으로 내년 말까지 일곱 차례 영 점 이오씩 인하해서 내년 말에 일 퍼센트까지 중앙은행 금리가 인하될 거로 전망해서 동구간 동안에 지금 앞으로 한 일 년, 일 년 십 개월, 일 년 팔 개월 정도 남은 구간에 일 점 칠오를 인하할 거로 봅니다. 그만큼 한국 경제를 굉장히 안 좋게 보죠. 이거는 이전에 현재 시장의 컨센으로 반영되어 있는 금년 연말까지 이 퍼센트 그리고 세 번 정도 금리 인하보다도 훨씬 더 극단적으로 예측을 하고 있죠. 이렇게 시티은행이 내년 말까지 금리 인하를 일 퍼센트까지 일곱 번 인하를 해서 일 퍼센트까지 내릴 거라고 보는 견해는 얘네들 분석입니다. 내수 경제 침체가 더 심화가 되고, 두 번째 미국의 상호 관세로 인해서 자동차, 의약품 이런 개별 품목 관세에서 대미 수출이 더 약화가 될 것 같고, 세 번째는 추가 경정에서 지금 여야가 옥신각신하고 있지 않아요? 이게 더 성장을 더 압박할 것 같다. 그래서 내년 말까지 일 퍼센트까지 금리를 인하해야 되는 상황이 전개될 것 같다 전망을 하고 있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레포트를 볼게요. 시티은행 레포트를 보니까 결국 이런 것 때문에 관세 영향이 더 충격이 더 커져서 한국 같은 경우는 금년도에 이 관세 영향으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성장률이 부정적 영향이 될 것 같고, 내년은 충격적입니다. 내년에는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기존 성장률에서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갉아먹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성장률이 어떻게 되냐면은 기존의 한국은행 성장률 전망을 만약에 기본으로 본다고 하면은 한국은행 금년 성장 전망을 일 점 오하고 일 점 팔을 전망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시티은행이 관세로 인해서 한국 경제 부정적 영향을 금년에 마이너스 영 점 오, 내년에 이 점 이로 얘기했으니까 이걸 한국은행의 전망에서 이거를 차감해 보면은 금년에 한국 성장률 원래 일 점 오였으면 영 점 오 차감하면 일 퍼센트가 되고, 내년에는 원래 일 점 팔 퍼센트를 전망을 했는데 이 점 이가 차감이 되면은 내년에 마이너스 영 점 오가 된다는. 따라서 시티은행은 내년에 한국이 경기 침체가 들어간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중에서 처음입니다. 그만큼 한국 경제 성장을 안 좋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관세 전쟁에 따라서 한국의 경제 성장 충격은 상당 부분 있을 거고, 특히나 이게 심지어 내년에 마이너스 성장까지 갈 거라는 전망입니다. 그리고 물가 전망 한번 볼게요. 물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제 미국은 뭐 일시적인 약간 인플레이션 우려감이 있다지만 한국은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리기를 디플레이션 영향이 더 크다고 말씀드렸는데 시티은행도 비슷하게 보는 것 같아요. 시티은행도 관세 영향에 따라서 금년에 원래 물가에서 한 영 점 이 정도 내려가는 쪽 영향이고 내년에 무려 물가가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원래 예상치보다 더 하방 압력이 있을 것 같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관세 정책의 영향이 한국 경제의 성장률에 큰 폭의 부정적 요인이고 물가도 굉장히 좀 오히려 하방 쪽으로 가는 모양새다. 결과적으로는 한국의 관세 영향은 디플레이션 영향이 굉장히 더 강화될 것 같다랍니다. 그럼 여러분 아시잖아요. 물가 내려가고 경제가 나빠지면 여러분 뭐 투자해야 돼요? 채권 투자학교 하시는 분 다 아시잖아요. 뭐? 한국 국채입니다. 제가 그동안 어떻게 얘기했냐면은 악플 다시는 분들 계시지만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게 한국 국채는 미국 국채보다 더 좋다. 한국 국채는 쭉 하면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금년 말 돼서 연초에 트럼프 관세 이슈로서 한 이 오 퍼센트 근처일 때는 이제는 미국 국채도 한번 투자해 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런데 한국 국채와 미국 국채 투자의 어프로치는 제가 다르다 말씀드렸죠. 한국 국채는 그냥 긴 호흡으로 투자해야 되고 미국 국채는 트레이딩 박스권 매매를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어쨌건 간에 지금 현재 트럼프 이슈 때문에 물가 금리가 올라와서 미국 국채도 매력적이지만 한국 국채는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여전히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물가가 중장기 내려가고 성장이 더 둔화된다는 거는 국채 투자하기에 너무 좋은 환경이라는 뜻입니다. 한국 국채는 최근에 보시면 작년 이십삼 년도에 기준금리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쭉 있는데 보면은 지난 연말 대비해서 한국의 단기금리, 장기금리 모두 다 내리고 있죠. 즉 현재 한국의 성장률 둔화를 시장에서는 잘 반영해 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쨌건 간에 한국 국채는 여전히 굉장히 굉장히 매력적이고 여러분 생각보다 경제가 더 둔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 그래서 채권이 한국 국채는 여러분 포트폴리오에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됩니다. 물론 단기적 추경 세게 하면 금 좀 뜨겠죠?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반면에 한국을 얘기할 때 국채는 이렇지만 반면 회사채는 조심하십시오. 월 지금 보면은요, 우리가 미국 같은 경우는 회사채 같은 경우는 트럼프 관세 이슈 터지면서 스프레드가 쫙 벌어져 딱 깨져서 금리가 올라갔는데, 반면 한국 채권 같은 경우는요, 여기 더블 A, 여기 triple B, 그리고 single A. 근데 재밌는 거는 보세요. 한국의 경제가 더 어려질 것 같은데 불구하고 얘를 triple B 볼게요. 스프레드가 그대로 동일합니다. 우리 작년 연말보다 더 내려갔죠. 즉 지금 한국의 회사채에 반영되어 있는 가산금리, 즉 채권의 리스크는 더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정리를 하면은 원래는 한국의 경제가 나빠지는 방향으로 가면 스프레드가 벌어져야 되는데 지금 한국의 회사채의 가산금리는 더 줄어들고 있어요. 즉 현재 시장 리스크를 전혀 반영하고 있지 못해요. 어?
마쌤, 왜 지금 한국 회사채는 경제가 나빠지고 지금 불구하고 오히려 스프레드가 더 줄어들고 있냐라고 하면은 그거는 현재 시장 여건 같아요. 즉 하이 일드 공모주라든지 립, 리포 펀드 같은 것들, 저등급 회사채를 투자하는 국내 펀드의 그 사이즈가 계속 커지고 있거든. 왜냐하면은 이게 국채 금리가 낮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높은 금리를 요구하는 시장의 욕구에 맞춰서 현재 이런 하이 일드 채권 공모주 펀드나 리포 펀드 같은 저등급을 많이 편입하는 어, 펀드의 사이즈가 커지고 거기 운용의 수요가 커지다 보니까 수요가 많다 보니까 이런 채권 금리가 오히려 가산금리가 더 떨어지고 있어요. 정리를 하면은 이거 상대적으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작은 충격에도 스프레드 딱 벌어지면 청산 가능성이 커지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회사채는 이런 거잖아요. 회사채가 제일 조심하셔야 될 건 뭐냐. 회사채는 기본적으로 기업에 투자하는 거고, 기업이라는 게 한국의 경제가 나빠지면 펀더멘탈이 나빠지고, 그럼, 그럼 당연히 펀더멘탈이 나빠지면 부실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즉 현재 우리나라 회사채는 이런 매크로 상황을 잘 반영, 전혀 반영하지 못하는 상황이고, 따라서 지금 현재는 괜찮더라도 나중에 어떤 현재 매크로를 봐서는 오히려 회사채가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상황일 것 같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관세 정책이라는 게 한국의 성장률 둔화와 물가 디플레이션 압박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회사채보다는 국채 위주로 하시면은 굉장히 여러분 좋은 포트폴리오 될 겁니다. 한 말씀만 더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건 아주 단기적인 시각 아닙니다. 긴 호흡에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호흡의 투자자들은 현재 한국채, 관세로 인한 한국 경제에 처한 위험을 우리 투자자 관점에서는 한국채를 투자하시면 굉장히 좋은 어, 투자의 기회로 판단합니다. 네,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